안녕하세요, 트윈믹스예요.
안녕하세요, 트윈믹스예요.
오늘은 정말 감사하게도 저희 트윈믹스 채널 구독자분들이 25,000분을 넘게 되었어요. 와! 우선 처음 유튜브 채널을 시작할 땐 정말 상상하지도 못했던 숫자라 놀랍기도 하고 많은 분들께서 저희의 컨텐츠를 지켜봐 주시는 것 같아 정말 감사한 마음이 굉장히 커요. 앞으로도 일상과 덕질 사이에서 많은 분들과 함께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와! 자, 동생님!
그래서 감사하고 기념하는 마음으로 소소하지만 이벤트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총 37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물품부터 확인해 보실까요?
고고!
물품 등장!
오!
슝!
짜잔! 이게 저희가 준비한 물품들이에요. 일단 이거는 보너스 이벤트로 준비한 거라 메인 물품이 아니니까 잠시 빼두고 이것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제이홉님 VT 아크릴 스탠드예요. 이 물품은 한 분께 드릴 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받침대와 스탠드 앞 뒷면에 부착되어 있는 필름을 제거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예쁘게 세워두시면 돼요. 두 번째로는 방탄소년단 Love Yourself Here 5버전 앨범이에요. 이 물품 역시 한 분께 드릴 거고 포토카드만 제외하고 미니 등신대와 더 노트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것도 예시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다이어리 랜덤 세트예요. 이 물품은 네 분께 드릴 거예요. A5와 A6 사이즈 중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리뷰했던 제품인데 풀세트로 되어 있어서 다이어리 꾸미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네 번째로는 포토카드 바인더예요. 이 물품은 한 분께 드릴 거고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과 동일한 칸 종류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메인으로 7분께 드릴 거고 마지막은 보너스로 준비한 포토카드 세트가 있어요. 저희가 직접 폴라로이드 형식으로 제작했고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이거는 총 30분께 드릴 거고 이렇게 모든 멤버가 3장씩 들어가 있어요. 이제부터는 간단한 참여 방법을 화면으로 알려드릴게요. 댓글에 이메일과 함께 4개의 메인 상품 중 갖고 싶으신 물품을 적어주세요. 추가로 보너스 이벤트 참여 여부도 꼭 적어주세요.
참여 기간은 2월 17일 밤 10시까지이고 결과 발표는 2월 18일 유튜브 커뮤니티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셨나요? 꼭 형식에 맞게 참여해주셔야 해요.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
안녕!